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오늘은 여러분께 업스타일을 오랜만에 하게 됐는데요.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요즘에 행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결혼식도 있고 그리고 또 회갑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을 때 가장 품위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업스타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어, 지금 보시면 어, 머리가 사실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 머리 긴 머리이기 때문에 어, 이런 머리 하기는 조금 합당하지는 않는데 마땅한 색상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서 제가 오늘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어, 백콤은 뿌리 부분 한 세 번 정도 강하게 넣고요. 그 다음에는 슬슬슬슬 넣어줍니다. 어, 가발이기 때문에 굉장히 백콤을 많이 넣으면 빗질이 잘 안 돼요. 일반적인 우리 그 사람 머리하고는 고객님들 머리하고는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백콤을 밑에 갈수록 살살살살 넣어주고요. 이런 정도 넣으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백사이드와 사이드 넣겠는데요. 사이드는 이 가장 그 parting이 돼 있는 위에 머리만 어, 스프레이 살짝 하면 backcomb도 잘 들어가고 빗질 할 때 술술 풀려버리지 않아서 용이하고요. 그래서 위에 머리 이렇게 backcomb 넣어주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사이드와 백사이드 중간이네요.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넣는 거는 어, 밑에서 위로 올릴 거라서 위에서 밑으로 backcomb을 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릴 거기 때문에 어, 마지막 사이드 머리도 마찬가지로 위로 올리기 때문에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backcomb을 넣어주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해서 backcomb을 넣는데 어, 좀 backcomb 많이 넣으면 빗질이 어려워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백사이드 머리 backcomb 위에서 밑으로 넣겠습니다. 음, 밑에서 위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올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backcomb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고요. 너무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조금씩 넣어도 되거든요. 음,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가발은 어, 사실은 이 머리 음, backcomb을 안 넣고 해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머리. 음, 사실은 이 머리 가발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backcomb을 안 넣고도 예쁘게 할 수 있는 머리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같이 교육하고자 제가 이렇게 backcomb을 넣고 있고요. backcomb을 넣기 전에는 항상 이렇게 스프레이를 살짝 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스프레이를 어떤 거를 쓰느냐에 따라서 backcomb이 잘 들어가고 또 빗질도 잘 되고 그리고 어, 머리를 잘못했을 때 다시 풀어야 되는 경우에 잘 풀립니다. 그리고 또 고객님들도 마찬가지로 어, 어떤 스프레이냐에 따라서 잘 풀어질 수가 있어요. 집에 가서 나중에 샴푸할 때 잘 풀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앞머리 굉장히 긴데요. 어, 이 긴 머리 어, 조금 처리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지금 제가 어, 하려고 하는 머리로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지금 음, 어, 백콤을 넣어서 업스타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보세요. 다시 밑에서 위로 넣는 게 아니라 위에서 밑으로. 어, 이 머리는 밑에서 위로 올려주는 머리이기 때문에 밑에 쪽으로 백콤을 넣게 되면 어, 빗질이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백콤 다 넣는데요. 백콤 다 넣고 나서 백콤을 어, 조금 음, 손질을 하면서 어, 홈, 뭐라 그러나 음, 잘 펴줘야지만이 백콤을 음, 빗질을 할 때 어, 볼륨감도 고르게 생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보시면 어, 브러쉬를 일반적인 어, 놀 브러쉬를 쓰거든요. 드라이 할 때 쓰는 놀 브러쉬를. 어, 저는 일, 업스타일 브러쉬를 쓰게 되면 업스타일 브러쉬들은 대부분이 다 꼬다리가 없어요. 그래서 또 꼬다리가 없기 때문에 음, 꼬리빗 다 같이 써야 돼서 불편해서 저는 이렇게 그냥 드라이 놀로 이렇게 업스타일 할 때 브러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특이하다고들 말씀을 하시는데요. 드라이 놀로 하시면 업스타일 브러쉬보다 오히려 더 편하고 또 잘 돼요. 왜냐하면 꼬다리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예, 꼬다리를 이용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뒤에 백 볼륨 생길 수 있게 이렇게 해서 핀 꽂아주고요. 이렇게 해서 핀 꽂아주면 되겠죠. 볼륨 빵빵하게 들어가서 아주 백 부분이 예뻐요. 네, 핀 꽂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어, 업스타일을 할 때 제가 누누이 얘기를 하는데요. 업스타일의 완성은 백콤, 빗질, 핀 처리 이 세 가지만 잘 되면 머리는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앞머리 빼고요. 앞머리는 따로 해야지만이 어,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앞머리 빼고 이 머리 백 부분 어, 센터에 볼륨 생기게 하면서 위에, 위, 오른쪽에서 좌측으로 뱅을 만들어 줍니다. 핀셋을 꽂으면 안정적이겠죠. 여러분들 핀셋, 이 핀셋 굉장히 업스타일 할 땐 좋아요. 어, 일반적으로 머리 커트를 하거나 이럴 때는 힘이 없어서 좋지 않지만 업스타일만큼은 힘이 없기 때문에 자국도 덜 나고요. 그리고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옆에 핀 하나 꽂아서 고정을 시켜주고요. 음, 이 머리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뱅을 만들면서 전체적으로 머리가 좀 길어요. 이 머리 하기에는. 이 머리 하기에는, 어, 미디움 머리가 좋은데요. 롱이기 때문에. 근데 미디움 머리 저희가 굉장히 복구를 하기 위해서 상한 머리하고 좀 어두운 색밖에 없어서 제가 이렇게 긴 머리 가지고 오늘 합니다. 이렇게 위로, 아, 카메라 앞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쪽에서 꽂아야지만 단단하거든요. 근데, 어, 카메라가 있을 때는 포지션이 제가 마땅하게 포지션이 좋지가 않아서 핀 꽂을 때 힘이 없어져요. 여러분들 업스타일 할 때 포지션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내 몸이 어디서 어떻게 핀을 꽂느냐에 따라서 단단하고 단단하지 않고 모양도 조금씩 달라져요. 어, 마찬가지로 커트도 마찬가지죠. 커트도 몸이 계속, 어, 내가 파팅하고 있는 머리 자르는 쪽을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 계속 예쁘지는 않죠. 마찬가지로 업스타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 여기 인턴 선생님이 지금 찍어주고 있는데요. 어, 커트나 펌은 그래도 많이 잘 찍어요. 근데 업스타일 특히 이렇게 긴 머리 할 때는 갈피를 못 잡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카메라 앞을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이제 뒷머리 백 부분 거의 지금 완성이 됐고요. top 부분은. 그래서, 어, 시술 하나하나 할 때마다 스프레이를 하고 빗질을 하면 훨씬 더 깔끔한 업스타일을 할 수 있어요. 다음에 ear point, 이 ear back point까지 하나로 잡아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잡아서 뱅을 만들어 주고요. 손, 손 보세요. 왼손은 밑에서 위로 잡아주고요. 오른손은, 음, 손가락으로 잡으면서 앞에 이렇게 뱅을 만들어 줍니다. 이 머리도 마찬가지로 제 몸이 왼쪽으로 와서 꽂으면 훨씬 더 단단하고 안정적으로 꽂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카메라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서 꽂습니다. 이 머리 좀 머리가 길기 때문에 어, 이걸로 액세서리를 만들까 하고 지금 한쪽으로 어, 이쪽보다 오른쪽이 더 나을 것 같기도 한데, 네, 한번 해보고요.
다시 이 머리 잡아서, 음, 이렇게 반대쪽으로, 어, 아무래도 오른쪽이 더 뱅, 오른쪽으로 해서 뱅을 만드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하단 부분 반 딱 잡아서 센터에서 반을 나누어서 다시 왼쪽 있는 머리 오른쪽으로 보내서 핀을, 핀을, 핀을 꽂습니다. 업스타일 사실 이런 머리, 어, 드라이하고 다 해도요 이십 분이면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께 설명하면서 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걸려요. 어, 이렇게 해서 다시 스프레이 한번 하고 빗질하는 게 좋은데 지금 스프레이 하기가 용이하지 않아서 포지션이, 예, 한번 하고 다시 빗질, 빗질도 손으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리면서 해줍니다. 예쁘지 않나요? 색감이 또 있기 때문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앞머리만 빼고 다시 오른쪽 옆머리 다시 올릴 거예요. 저희가 낮에면은 지금 아침 나절인데요. 햇볕이 들어와서 제가, 어, 한쪽으로만 찍어야지 돼요. 햇볕 창가 쪽으로 찍으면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옮겼습니다. 트레이를 옮겨서 이쪽으로 지금 다시 오른쪽 머리 하겠는데요. 오른쪽 보시면 손, 손 잘 보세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저쪽 할 때랑 똑같죠? 이렇게 해서 손가락을 잡아가서 반 바퀴 정도 돌려서 핀 꽂고요. 음. 요즘에, 어, 인턴들은요, 핀도 잘 집을 줄을 몰라요. 선생님들도 핀 못 집더라고요. 음, 옛날에는 우린 핀 못 집으면 많이 혼나곤 했는데, 다시 이렇게 다시 전체 다 잡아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대각선으로 살짝 올려서 깔끔하게 핀을 꽂아줍니다. 굉장히 쉽죠. 이제 어떤 분들 어렵다고 하실 거예요. 제가, 어, 업스타일 교육을 하게 되면 가끔 연세도 드시고 또 경력도 많고 막 하는데도 생각보다, 어, 백콤 잘 못 놓고요. 또 빗질 잘 못 하시고 핀 처리 잘 못 하시더라고요. 가끔 놀랄 때 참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백콤을 일부러 넣어서, 요즘은 백, 백콤을 안 넣고 하는 업스타일들도 많은데, 그리고 이렇게 매끄럽게 하지 않고 어슬어슬하게 해도 예뻐요. 요즘에는 옛날과 달라서 어, 이렇게 오늘은 한복머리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깔끔한 이미지를 주고 있지만, 요즘에는 한복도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많이 하거든요. 제가 아마 내추럴, 내추럴한 머리도 하나 넣은 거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전에. 앞으로 계속 어, 이렇게 어, 아까 제일 먼저 빼놨던 거, 왼쪽에서 뺐던 거 이런 식으로 지금 뱅을 살짝 만들어서 액세서리를 만들어 줍니다. 지금 이제 업스타일 다 끝난 거예요. 앞머리만 처리하면 이렇게 어디로 들어가면 밸런스가 맞을까 하고 이렇게 맞춰서 넣어줍니다. 굉장히 예쁘죠. 어, 커트든 어, 펌이든 그리고 또 업스타일도 마찬가지로 항상 삼각 구도가 만들어져야 돼요. 삼각 구도가 만들어져서 이렇게 지금 완벽하게 끝난 건데요. 앞머리 사실은 어머님들 머리는 대부분 앞머리가 길지 않죠. 근데 지금 이 머리는 긴 머리라 지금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완벽한 업스타일인데 오늘 머리가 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앞머리 어, 뱅을 만들어서 옆으로 붙여서 마-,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우리 여기 지금 선생님이 조금 잘 못 찍는 것 같아서 제가 자꾸 이렇게 들었어요. 잘 보이라고. 근데 오히려 더 예쁘게 못 찍, 안 찍어졌네요. 네, 이렇게 다시 어, 이제 이게 다 완벽하게 된 거고요. 이제 앞머리만 처리하겠습니다. 앞머리 너무 예뻐요. 제가 봐도 예쁜 것 같아요. 음, 일요일날, 저, 저희가 일요일날 휴일인데요. 이번 일요일날 이 머리 한번 해드렸는데, 어, 한 이 주 전에도 한번 두 분이 언니 동생이 하시고요. 어, 이번 일요일날도 했는데 저 혼자밖에 없어서 쉬는 날이라서 저 혼자만 나와서, 어, 하게 돼서 고객님 찍어주신다고 했는데 찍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객님이 하셨던 머리 이렇게 해서 약간 옆에다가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옆에다 붙여서 유핀 처리해야겠죠? 이렇게 다 된 거예요. 이런, 이런 정도 하면. 지금 이렇게 음, 핀셋으로 먼저 고정을 하고 유핀으로 다시 고정을 시켜줍니다. 어, 이 머리가 어, 약간 골드라서요. 까만 거를 꽂으니까, 유핀을 꽂으니까 너무 표시가 나서 제가 은색으로 칠해놨던 거 있는데, 어, 흰머리 할 때, 어, 골드머리, 브라운, 완전 브라운 탈색 머리를 할 때 제가 보이지 않게 은색으로 칠해놓은 게 있어서 지금 은색으로 다시 바꿔서 합니다. 네, 이렇게. 네, 예쁘죠? 한복머리는 어슷어슷한 거보다 이렇게 깔끔하게 품위 있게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머리 액세서리 한번 꽂아보고요. 액세서리 화려하게, 어, 한복이기 때문에 화려하게 이렇게 꽂아봤습니다. 음, 조금 너풀너풀하게 조금 이렇게 만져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액세서리까지 완벽하게 지금 했는데요. 어떠세요? 괜찮아요? 네, 이렇게 업스타일 사실 알면 굉장히 쉽거든요. 그리고 업스타일 여러 가지 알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한 서너 가지만 알면, 어, 서너 가지 그 정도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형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 얼마든지 업스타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께 오랜만에 업스타일 했는데요. 도움이 되셨습니까? 앞으로도 좋은 영상 올리도록 노력할 거고요. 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미용인 여러분, 제 유튜브 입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그리고 행복하시고요. 감사합니다.